식사하셨습니까? 김팀장이 간다의 김팀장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저희는요, 함양에 있는 함양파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함양에 오시면 가볼 만한 곳들을 오늘 김팀장이 간다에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칠성계곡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그럼 보시죠. 자, 잘 보셨죠? 그럼 두 번째 장소 오도재로 가보겠습니다. 자, 함양에서 서암정사로 가시게 되신다면 반드시 이 오도재로 오시길 바랍니다. 이곳에는 아주 아름다운 포토스팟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보시죠. 카메라 켜봐, 카메라.
네.
카메라 켰어?
네.
아, 여기 서암정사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입구가 달라. 여기 또 무슨 절이래, 여기. 참암사 거기. <laughs> 잘못 온 거 아니야, 또? 어?
근데
어? 이게 뭐야?
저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여기 절이, 아니, 우리나라 절치고는 모습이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아니, 일단 여긴 서암정사가 아닌데, 이거 한번 가보자. 이거 뭐야? 근데 멋있다. 아, 원래 저희가 가려고 했던 서암정사가 길이 갈라지거든요. 우리 길을 잘못 들었어요. 그래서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벽송사라고, 대한불교 조계종이 아니라 여기는 선불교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원도 많이 조계종하고 좀 다르고, 이 절 건물 모습도 우리나라 절 건물보다는 약간 좀 일본풍? 살짝 좀 그런 느낌도 나고, 근데 되게 아름다워요. 그리고 또 저쪽 위에 가보시면 이곳에 아주 또 귀한 소나무가 있네요. 길은 잘못 들었지만 되게 멋진 데로 왔는데요. 저희 같이 길 잘못 들지 마시고 서암정사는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저희 온 김에 벽송사도 한번 둘러보시죠. 가시죠. 이곳 벽송사가요, 문헌에 나온 거는 1500년대부터 나왔는데 언제 만들어졌다는 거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대요. 선불교 최고의 종가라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종도 이렇게 있네요.
좋은 이곳은 벽송사에서 아주 유명한 벽송사 목장승이에요. 보면 왼쪽에 건 많이 파손이 됐는데 오른쪽에 있는 애는 거의 원형이 보존됐어요. 이게 근데 이렇게 장석이 작은 것 같잖아요. 4m짜리가 지금 일부만 나와 있고 밑으로는 길게 또 박혀 있다. 자, 그럼 저희는 원래 목적지인 서암정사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시죠. 드디어 서암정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암정사는요, 1989년도 비교적 짧은 시기에 증축이 되었는데요. 이게 약간 좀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가 왜 이렇게 지어졌냐면요, 6.25 때 지리산에서 진짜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어요. 그 원혼을 달래고자 이 서암정사를 만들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에는 4대 천왕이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 4대 천왕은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을 거예요. 어디냐? 석굴암. 신라 석굴암에 나와 있는 4대 천왕을 그대로 넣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호국불교로 나라를 지키려는 신라인들의 마음을 이곳에 그대로 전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네.
여러분, 저희가 사실요 오늘 함양이 찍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힘 빡 줘서 찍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개평마을부터 갔는데 급커브 지역 지금 지나갑니다. 개평마을을 딱 갔는데 그 개평마을의 핵심인 일두고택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오늘 코로나 때문에 문이 닫혔습니다. 못 찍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서암정사에 갔습니다. 서암정사 정말 아름다워서 갔는데 거기도 오늘 일반인들에게 공개를 못 해주신대요. 하는 수 없이 오도재도 찍고 선녀계곡도, 아니 칠성계곡도 찍고 뭐 나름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방송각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밴을 타고 다녔어요. 근데 이게 지금 메이 타고 가고 있죠. 예. 제작비가 줄었습니다. <laughs> 구독자가 안 늘어서. 구독자가 안 늘어요. 제가 오죽했으면, 아, 제 외모가 너무 B급이어서 그런가, 이참에 그럼 좀 아름다운 여성이 나와서 농산물도 소개시켜주고 이렇게 또 볼만한 곳도 소개시켜주면 구독자 늘지 않겠냐, 이런 말도, 아, 이런 생각도, 예, 제가 해봤습니다. 정말.
찬성합니다. 저도요.
그 둘 찬성이라고?
아니, 나 대한민국 평균 정도 되지 않아?
안경 벗어봐.
이 정도면? 아니야?
안경 벗어봐.
어쨌든 오늘 김팀장이 간다는 김팀장이 못 갔습니다. 결국에 실패를 했어요. 하지만 다음번에도 저희가 또 실패를 하진 않을 겁니다. 더 열심히 뛰고 앞으로도 열심히 다양한 곳 소개도 해드리고 농수산물 산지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고요. 구독 좀 주변에 많이 좀 해주세요. 너무 힘들어, 너무. 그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김팀장이 간다는 실패! 실패!
그래, 실패.
어떤 데 한번 더 체크해보고.
가보다가 여기
없죠? 절에 가봅시다.
화장실 말고.
예, 바위는 없어요. 자, 카메라를 버리고 간 김 팀장입니다.
어? 여러분, 구독자가 안 늘어서 그래요. 야, 오늘 진짜 김팀장이 간다 완전 박살난다, 박살나. 어?
갑자기 아까 차에서 표정 되게 어두웠는데 갑자기 표정이 밝아졌는데? <laughs>
밝아졌어요. 아.